안녕하세요. 리프팅을 알려주는 남자 리알남 성형외과 전문의 최용성 원장입니다.
내가 어떻게 셀럽이 됐는지, 이 세계의 실체란 뭔지 알고 싶지 않아?
여러분, 요즘 대박난 넷플릭스 셀러브리티 드라마 아시나요?
그 서아리는 추격자야.
그 드라마를 보면서 인플루언서에 대해서 생각해보게 되는데요.
궁금하지? 바로 너 말이야.
저는 유튜버이자 인플루언서인 프리지아가 떠올랐습니다. 요즘에 유튜버 프리지아와 아이브 장원영이 닮았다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리알남에서 닮은 점과 차이점을 정확하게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닮은 점은 두 분 다 큰 눈을 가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쌍꺼풀 라인도 비슷합니다. 게다가 코 높이도 많이 높지 않고 자연스러운 코 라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눈과 코가 비슷한 부분이 많기 때문에 두 분을 닮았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두 분이 닮았다고 해서 아예 똑같을 수는 없죠. 지금부터 다른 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눈의 시작점과 눈꼬리를 이은 선을 그리면 프리지아는 약간 올라간 모양입니다. 그리고 장원영은 수평 모양입니다. 또한 장원영은 얼굴의 가로 길이가 짧고 세로가 긴 세로형 얼굴을 가지고 있고, 프리지아는 좌우의 길이가 조금 넓고 턱끝으로 갈수록 좁아지는 역삼각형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원영은 디즈니 공주 같은 이미지라면 프리지아는 미국의 화려한 파티걸 같은 이미지를 보여줍니다. 서로가 다르면서도 각자의 매력과 개성을 돋보이고 있습니다. 프리지아와 장원영이 같은 미용실을 이용하고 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마침 장원영과 프리지아가 같이 찍은 사진이 있습니다. 같이 찍은 사진에서 서로가 닮았으면서도 각자의 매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각자의 자리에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두 분, 저 리알남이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원영 화이팅! 프리지아 화이팅!